이게 우리 시청자인데 이놈 이거? 끝나고 핑 찍나 안 찍나 부검한다. 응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왜 때려? 그냥 도망가! 이 멍청한 놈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 진짜 지능 그냥 씨. 와, 저거를 때리겠다고 뒤로 돌아서 한 대씩 갈기고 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뽀삐가 아무리 그래도 이거를 저거 찍는 게 말이 되냐 근데? 그냥 인베 붙은 뽀삐는 그냥 대가리가 터져도 그냥 벽궁 아니야? 저걸 죽어주네. 근데 저거는 모르가나가 킬무력 행사를 챙기긴 했는데 손해예요. 여기 캠프를 다 줘야 되거든. 여기 캠프 세 개면 삼백 원이잖아. 삼백 원이고 카서스랑 경험치 차이가 그만큼 많이 나잖아. 레벨이 오 대 삼으로 벌어져 이러면 이렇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이러면 여기서 모르가나를 한번 노릴 수 있어요. 이거 안 와? 와야지. 아, 이게 죽네. 뭐야 이건. <laughs> 여기 또 털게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한 라인 밀어줄게. 이걸 밀면 어떻게 되냐. 다이애나가 저런 데다 텔 쓸 수 있는 로밍턴이 한 번이 나오는 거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집 가야 되는데 집턴이 안 나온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리젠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
지금 정글 씨에스랑 렙차 보여요? 백십팔 대 오십칠 됐잖아. 아까 모르가나가 삼 캠프하고 봇갱 간 거 있잖아. 그거 모르가나가 그냥 손해라고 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굴러가는 거예요, 스노우볼이. 그냥 갱을 가면 안 되는 타이밍에 갱을 가면 벌어지는 일이야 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지어 모르가나가 Q 찍었잖아요. 그러면 그 삼 캠프조차도 느렸을 거란 말이야. 근데 그거를 봇갱을 가면서 위캠프 삼 캠을 다 줘버렸으면 사실 갱을 성공했어도 손해다. 거기서 그 삼 캠프만 딱 벌어진 게 아니라 그 뒤로 그냥 계속 그냥 템포가 밀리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글은 평생 그 템포를 못 찾아와요. 카서스 같은 정글 속도 빠른 챔프랑 할 때면 소위 말해 맞다 끝나는 거지. 자, 아까 오십 개 차이였던 게 이제는 팔십 개 차이가 됐어요. 이 차이는 이제 계속 벌어져 그냥.
전장의
이런 거 좋다. 이거 딱 안 박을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막는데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대로 끝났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맞지, 애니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까비. 시청자니까 그래도 명예 하나 주고 갑시다. 다이애나 잘했고. 그래서 팬이라니까 피드백 하나 해주고 갈게요. 맛있어 보이지만 절대로 가면 안 되는 갱을 갔어. 딱 이 상황이래. 카서스는 이제 올라가는 동선이고, 모르가나는 일 렙 Q 찍고 나서 진짜 어기적 어기적 이제 삼 캠프 먹는 상황이잖아. 모르가나도 카서스가 올라가는 거 상황인 걸 알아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리콜을 안 찍고 여기, 여기서 캠프 스타트를 하는 거 이 동선을 보여줬으니까. 부실골풀이 게임에서 하는 실수인데 갱킹 각이 막 맛있어 보이지도 않았어 이거. 여기서 이 타워를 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반 넘어가 있는 상황이잖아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성공을 해도 딱 이, 이거 하나 채우는 갱킹이거든? 지금 봐봐. 갱 성공했는데 이 대 삼인데 육백 대 육백이지? 자, 봐라. 이제 여기 캠프 이제 털리면 지금 삼백 원 차이 나지? 근데 이거를 애니가 와드 안 박은 것도 사실 문제는 맞아요. 요즘 미드도 하향 평준화가 많이 돼가지고 아군 정글러가 복갱을 갔으면 여기 아군 캠프가 살아있는 거잖아, 레드팀 입장에서는. 왜 와드를 박아줘야 돼. 정글러가 요청을 안 해도 여기다 와드를 박아야 돼. 당연히 박혀야 돼요, 와드가. 애니가 라인을 푸시하고 있는 상황이면 적칼부, 밀려있는 상황이면 아군 칼부. 몇 캠프를 먹은 상대 정글러가 여길 지나갔습니다 라는 정보를 아군 전부한테 제공을 해주는 역할이에요, 그 와드가. 근데 이런 애들 그냥 그런 걸 몰라. 어차피 못 지킬 캠프인데 왜 와드를 박아요? 딱 요 마인드로 게임해요. 모르가나는 할 게 없어진 거예요. 사실 복갱 가는 판단도 안 좋았는데 여기다 와드도 안 박아주니까 이 울며 겨자 먹기, 여기 아래 캠프 다 비었지, 여기 없지, 먹을 게 없어. 그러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가는 거야. 한번 가보는 거야 그냥 얘는. 근데 그 반면에 카서스 여전히 먹을 게 남아있죠. 그냥 첫 바퀴만에 이미 차이가 그냥 넘사로 나버리는 거야 이러면서.
카서스는 이 와중에 여기 아래 캠프 정리하고 죽은 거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죽어가지고 여기를 더 빨리 뛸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모르가나는 이제 남아있는 캠프가 여기 여긴 거야. 모르가나 입장에서는. 그래서 당연히 여기 여기 와야지. 여기서 그냥 이런 걸 당해버리지. 딱 두 가지예요. 이 레드팀이 게임 진 거는 얘가 봇갱을 절대 가면 안 되는 상황에서 간 거. 이게 일 번이고요. 그냥 얘, 얘, 얘가 얘 잘못이 거의 커요. 그냥. 이거는 좀 미드 하는 애들이 봤으면 좋겠어. 기본기예요. 기본기. 플래티넘 정도만 돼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. 매니님, 칼부에 와드는 왜 안 박으세요? 우리 칼부에 와드를 박을, 박던가. 그치. 정확해요. 음. 얘가 게임만 하면 게 정확합니다, 진짜. 맞다. 오늘 갓 패치가 넘어왔죠? 이게 일반 유저들은 되게 반발이 심하다고 하더라고. 이 스트리머 모드에 대해서. 위에는 내가 다른 놈을 안 보는 거고, 이거는 다른 놈한테 내가 안 보여지는 거잖아. 기존에는 이것만 있었잖아, 맨 위에 거. 그래서 사실 유명무실한 거예요, 스트리머 모드라고 하기에는. 왜냐면 내가 안 보면 뭐해. 방플러든 날 다 보는데. 그래서 이게 지금 나온 거예요. 다른 플레이어에게 숨겨진다. 그리고 내 식별 정보, 게임 이름 및 기타 식별, 숙련도. 아, 이거 좀 필요했어요. 왜냐면 이걸 아무리 숨겨놔도 뭐해. 카서스 팔백이십만, 삼십만이 나밖에 없는데. 이거 정말 필요했습니다. 내가 이거 라이엇에다가 문의도 넣었어. 캐시템으로 내달라고 했었어. 심지어 이거 숙련도 초기화 시킬 수 있는 아이템 없냐고. 근데 이 모드가 일반인 입장에서는 반발이 엄청 심하다고 하더라고. 일 번은 무지성 트롤. 아군이 꼴픽을 해도 알 수가 없고 제대로 된 픽인 것도 알 수가 없고. 그리고 이 번 반발하는 애들은 이제 토토충 새끼들, 저격러들, 이런 새끼들이 반발하겠죠. 사실 스트리머 입장에서는 이제야 뭔가 그냥 방송을 하면서도 동일선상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 느낌? 이 상태에서 오늘 한번 게임을 해봅시다. 어, 일단은 그걸 체크해놔서 다 이제 챔피언으로 뜨고요. 뭐야, 숙련도 왜 떠? 야, 이게 뜨면 안 되잖아. 이게 뜨면 난 걸 다 알아. 아니, 내가 상대께 다 보이는데? 아니, 쟤네는 체크를 안 해놓은 건가? 보고 가면 다 보인다고? 아니, 잠깐만요, 이씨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내 이름 뭐야? 얘기해봐. 알잖아, 이씨. 아니, 패치를 발로 했나? 아니, 딥로드에도 다 뜨는데? 아니, 뭔 패치를 한 건데? 네, bottom 이미 터졌고요.
나는 숟가락을 죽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놔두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
주변 공격을 제압되었습니다.
레네 강신 타이밍인데 이걸. <laughs> 뭐야 저거. 예측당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쥐 잡자. 나는 쥐만 잡으면 돼. 오케이.
학살 중입니다.
뭐지? 트위치 빡쳐서 박았다.
여긴가? 야, 그냥 인간이 아닌 존재들이다, bottom 애들은. <laughs> 이게 이 가면 무도의 패치 때문에 이제 저런 애들이 더 많아지겠네. 트위치가 그냥 생짜로 바-, top에다 박아주고 왔는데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음? 근데 이런 애한테 계속 데스를 주는 이유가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걸 또 못 맞춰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겼나? 오, 쉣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진 포지션 봐라. 야, 집을 가면 어떡해. 아타칸 치는데. 봐봐, 집을 가버리잖아. 저 아타칸 대놓고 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쫄받는 새끼가, 어? 기사 오더도 안 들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서로 은신, 서로 은신.
나
봐봐. 어? 어떻게 이런 애들한테 라인전을 진다니까, 우리 bottom 새끼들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리 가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블루 좀 먹어다오, 블루. 빵야! <laughs> 아니, 저거를 그랩을 할 생각을 하네. 어? 야, 그냥 한 발짝 가면 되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게임을 어떻게 이겼지? 뭔가 그래도 트위치에 이제 감정 지배를 해가지고 아까 트위치가 top에 꼬라 박게 한 게 좀 컸나 보다. 그래도 봐봐, 이거 그걸 해놨는데도 다 떠 이렇게. 근데 이게 저거 전적 사이트에 다 뜨면은 사실 그냥 의미가 없네.